트리플 크라운을 향해 질주하고 있는 롯데 간판 스타, 프로야구 입문 이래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빅보이 이대호 선수의 모든 것을 낱낱이 살펴봤습니다. 1982년생, 신장 194cm에 몸무게 110kg, 혈액형은 A형, 취미는 PC게임과 영화 감상, 당구, 별명은 되랑이 빅보이. 홈런 1위, 타점 1위, 장타율 1위, 타격 3위, 이 타격 전 부문에서 맹위를 떨치고 있는 이대호 선수의 화려한 성적표입니다.
5구 빗맞았습니다. 우측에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안타가.
하지만 그에게도 프로의 길은 처음부터 순탄하지만은 않았는데요. 지난 2001년 경남고를 졸업한 이대호는 롯데 입단 당시 투수였습니다. 하지만 프로 첫해 입단하자마자 어깨 부상을 입고 전반기를 그냥 흘려보내고 말았는데요. 재활군과 2군을 오가던 그가 타자로의 전향을 결심하게 되면서부터 이대호의 야구 인생은 일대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호세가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한국을 떠난 뒤 땜질용으로나마 1군에 이름을 올리게 된 이대호 선수. 하지만 2004년부터 2년 연속 20홈런을 기록하면서 팀 내 4번 자리를 놓치지 않았는데요. 지난 2005년에는 21개의 홈런 82타점을 몰아치며 프로야구 올스타전 MVP를 거머쥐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올해 이 트리플 크라운을 넘어 5관왕을 바라보고 있는 이대호 선수, 프로야구 입문 이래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이대호 선수의 눈물겨운 노력이 있었으니 올 시즌을 앞두고 3개월 동안 산과 바다를 오가며 무려 14kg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당시 프로야구 최중량 선수의 혹독한 다이어트 훈련은 야구판에 큰 화제를 불러 모으기도 했었죠. 다이어트 성공 직후의 모습이죠. 이제 롯데의 거인에서 한국 야구의 거인으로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이대호 선수. 안타깝게도 WBC 출전 기회를 놓치고 말았던 그에게 이제 아시안게임은 또 하나의 목표로 남아 있습니다. 각오 한마디 들어보죠.
일단은 비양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일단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고등학교 때 청소년 대표 살고 한번 야구를 해봤기 때문에 열심히 하다 보면은 좋은 성적 따라오는 게 당연한 거니까 또 최선을 다해가지고 좋은 성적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원한 롯데의 4번 갈매기 이대호 선수. 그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이대로 쭉!